841차 가정교회 평신도 세미나에 다녀온 최지선 성도입니다. 저는 엄다 중앙목장에 소속되어 있는 목원이었지만 금요일 저녁에 시간을 내어 목장 모임에 참여하는 것이 너무 힘들어 이번 주에는 어떤 핑계가 있나 항상 고민했습니다. 평신도 세미나에 대해서도 앞서 다녀오신 분들의 간증과 권유에 대해 내가 아니고 조민영 집사님께 하는 이야기라고만 생각하고 깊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일단 신청하고 고민해보라는 목사님의 말씀에 깊은 고민 없이 신청만 해두자 생각했고 청년들의 도움으로 등록이 되었다는 연락을 받았을 때에도 등록비를 내지 않고 나중에 생각해봐야지 하며 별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주일 예배 시간에 목사님께서 갑자기 최지선 성도님이 평신도 세미나에 등록되었다는 광고를 하시고 예배가 끝난 뒤 많은 성도님들께서 축하한다, 잘 다녀오라 말을 하시자 아, 진짜 가야 하는구나 하고 처음으로 현실로 와닿았습니다. 그렇게 점심을 먹으며 후다닥 등록비를 내고 혼자 어떻게 가야 하지 하는 생각과 조민영 집사님이나 김상철 집사님께 이 자리를 넘길까 잠시 고민도 했으나 가지 않을 이유를 생각하면 끝도 없이 이어질 것 같았고 이 모든 순간들이 하나님의 계획은 아닐까 하는 생각에 걱정은 여기서 멈추자, 그냥 일단 순종해보자 하는 생각이 스쳤고 그 생각은 곧 결단으로 바뀌었습니다. 판교가 멀긴 하지만 그곳도 사람 사는 곳이고 기차 타고 버스 타면 못 갈 곳이 없다는 생각으로 혼자라도 가자. 그리고 이왕 갈 거라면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고 가서 복 많이 받고 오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감사하게도 저에게 두 명의 소중한 동역자를 보내주셔서 몸과 마음 편히 세미나에 다녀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미나는 다른 분들이 미리 말씀해 주셨던 것보다 더 힘들었습니다. 밥과 간식이 맛있다는 것은 사실이었지만 강의가 그렇게 길고 많을 줄은 몰랐습니다. 오랜만에 긴 시간 의자에 앉아 목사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쉽지 않았고 거기에 더하여 은혜스럽게도 제 자리는 목사님의 눈을 피할 수 없는 한가운데 세 번째 줄이라 세미나 내내 목사님과 눈을 맞추며 고개를 끄덕이며 강의를 들어야 했습니다. 쉽지 않은 강의 시간이었지만 덕분에 집중력을 잃지 않고 가정교회에 대해 제대로 배울 수 있었습니다. 제가 머물렀던 민박집은 교회 간사님 댁이었는데 정말 호텔처럼 집이 깔끔하고 잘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피곤할 것이라며 전날도 푹 쉴 수 있도록 잠깐의 담소를 나눈 뒤 잠자리에 들 수 있도록 저를 배려해 주셨습니다. 또한 방의 온도며 습도, 이불, 칫솔 하나까지도 그곳이 저에게 낯설지 않도록 준비해 주시고 저를 잘 섬겨주셨습니다. 그 덕분에 평소보다도 더 늦은 시간까지 푹 자고 세미나 기간 내내 피곤함 없이 잘 쉴 수 있었습니다. 가정교회 탐방을 할 때에는 유아들이 있는 가정에서 어떻게 가정목장을 진행하는지에 대해 질문하고 아이들이 어떻게 목장을 하는지 관찰했는데 초등학교 아이들이 있는 목장이었지만 저희 목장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물론 정도의 차이는 있었지만 아이들의 집중력은 짧았고 부모님을 방해하기도 하는 걸 보면서 우리 아이가 가정교회 시간에 떠들고 집중하지 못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너무 민폐다. 그러니까 아이 컨디션이 안 좋을 땐 목장 모임에 갈 수 없어. 이렇게 생각했던 제 생각이 틀렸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떠들고 집중 못하는 것은 아이이기 때문에 당연한 것이었고 그 시간을 인내하는 것도 또한 나의 몫이다. 내가 힘들다고 피해선 안 된다. 끝까지 버텨내야겠다 생각했습니다. 또 VIP에 대한 조건 없는 사랑과 목원들의 헌신에 대한 간증도 들을 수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모두가 섬기고 싶은 사람을 섬기는 것보다 모두가 꺼려하는 섬기기 어려운 한 사람을 위해 헌신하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아름다운 일인지에 대한 간증이 인상 깊었습니다. 여러 교회에서 받아주지 않은 한 성도님을 판교 꿈꾸는 교회에서 받아들이고 가정목장을 통해 그를 진정으로 섬기고 그의 인격이 변하고 그 변화에 그 가족까지 그 교회에 나오게 되었다는 간증은 실제로 주님께서 가정교회에서 일하고 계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제부터 저도 아이가 시끄러워 목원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다는 핑계로 목장 모임을 빠지는 대신 아이들이 집중할 수 있는 교구를 제공하고 어떤 놀잇감을 주면 아이들이 좋아할지에 대해 고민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래도 아이들이 집중하지 못하고 통제되지 않는다면 그 시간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연단의 시간으로 받아들이고 인내하고 가정 목장의 자리에서 버텨나가겠습니다. VIP 분들을 위해서도 더 열심히 진정으로 기도하고 그들의 필요를 먼저 살피고 어떻게 그들을 위해 헌신할지에 대해 고민하겠습니다. 말씀을 항상 가까이 하고 깨어 기도하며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세미나를 다녀오기 전 가정 목장은 저에게 단순히 식탁 교제를 하며 삶을 나누는 것이었고 가정교회에 나가는 것이 너무 귀찮았습니다. 하지만 세미나에 다녀온 후 가장 먼저 든 생각은 돌아오는 주에 빨리 우리 가정 목장에 나가고 싶다. 목원들을 만나고 싶다. VIP를 빨리 초청하고 싶다. 그러기 위해 내가 열심을 다해 그들을 섬겨야지. 아이들에게는 어떤 놀잇감을 제공해 줄까? 우리 교회가 어떻게 하면 모든 성도님들이 목장에 들어가 나와 같은 비전을 꿈꿀 수 있을까 하는 생각들이었습니다. 제가 세미나에 다녀온 동안 아이가 훌쩍 성장한 것도 아니고 목원들이 바뀐 것도 아니고 우리 교회가 가정목장을 한 10년, 20년 정도 한 교회로 바뀐 것도 아닙니다. 바뀐 것은 가정교회에 대한 저의 생각 하나입니다. 생각을 바꾸기는 힘들 수 있지만 생각 하나만 바뀌고 나니 똑같았던 환경과 상황이 전혀 다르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이런 생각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며 분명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거라 믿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도 저처럼 금요일이 되면 더 피곤해지고 없던 약속을 만들고 싶으신 분이 계신가요? 가정교회가 귀찮고 힘드신 분이 계신가요? 그런 분이 계시다면 평신도 세미나를 꼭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곳에서 가정교회의 중요성과 가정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갈 수 있다는 하나님의 계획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저를 가정교회 세미나로 인도해 주시고 저를 향한 계획이 있음을 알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